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이일 행복한마을 목요기도모임 기도편지의 내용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먼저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어린이와 청소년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사회와 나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염자가 갑자기 폭증하고 있습니다. 감염 확대가 줄어들어 사회적 거리두기가 다시 완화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학기에는 전학년 등교 수업이 가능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초중고등학교 방학이 시작되었습니다. 방학 동안 자연재해와 같은 폭염의 위협에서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 백신과 치료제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차별이나 소외 없이 모든 나라 다음 세대들에게 부작용이 없는 안전한 백신과 치료제가 속히 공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션스쿨 기독교 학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모든 기독교 학교들이 신뢰받는 방역 모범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교육 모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기독교 학교들과 교육재단들이 설립 목적을 잃지 않기를 기도드립니다. 선교의 사명과 신앙교육의 책임을 다하는 학교들과 교육재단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신여중, 영락중, 숭의여중, 숭의여고, 대광초, 인성초, 중앙기독초, 명지초, 세종초, 화랑초를 위해 기도합니다. 행복한 마을이 만났고 또 함께 동역하고 있는 학교들을 위해 기도하오니 학생들을 향한 신앙교육의 열정이 멈추지 않는 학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위기를 기회로 바꾸어 주시옵소서. 위기 속에서 나라와 민족을 향해, 세계 열방을 향해 말씀과 기도의 사명, 선교의 사명을, 사명을 다시 회복하는 한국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방역수칙을 잘 지키는 교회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교회와 선교단체들이 더 이상 규제와 비난의 대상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웃을 향한 섬김과 사랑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정치적 주장으로 대립하고 갈등하지 않기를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증인되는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 주일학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계속해서 주일 예배를 비대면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예배의 진지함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예배의 구경꾼이 되기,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영상 예배를 드리는 모든 교회들에게 능력과 지혜를 주셔서 영상 예배를 통해서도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랜 비대면의 상황 속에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오니 함께 모여 큰 소리로 찬양하며 예배의 감격과 기쁨을 회복하는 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피케이 목회자 자녀들과 엠케이 선교사 자녀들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지난 이십육 회 피케이 겨울 캠프에서 만난 김영현, 박찬영, 박세민, 정기쁨, 이하연, 정현민, 이서진, 서하은을 위해 오늘도 기도합니다. 캠프는 끝났어도 하나님과의 은혜를 이어가는 믿음의 캠프는 날마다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묵상이 거룩한 습관이 되는 피케이, 엠케이들 되기를 기도합니다. 매일매일 말씀의 능력과 힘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국내에 귀국한 선교사님 가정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거와 생활, 자녀교육에 어려움이 없도록 보호하여 주시고 선교지에 남아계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오니 코로나십구의 위협과 인종차별의 위협에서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든 목회자, 선교사, 각 가정과 교회들을 위해 그 사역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위로와 도움의 손길로 날마다 날마다 지켜주시옵소서. 행복한 마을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부르신 사명으로 하나 되는 행복한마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행복한마을, 기도의 능력으로 사역하는 행복한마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묵상이 사역의 기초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모든 동역자들이 일상 속에서 말씀의 힘과 은혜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묵상 나눔이 넘치는 공동체 되기를 기도합니다. 각자에게 주신 아버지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사랑의 진실함으로 함께 나누고 격려하게 하여 주시고 묵상 나눔, 묵상 나눔이 일상이 되는 행복한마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대면의 상황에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때를 기도로 준비하며 맡기실 사역들을 연습하고 훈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학교 캠프 사역이 중단됐지만 새로운 길로 인도하셔서 학교 선교의 걸음이 멈추지 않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온라인 영상 사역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감당할 능력 주시옵소서. 함께 동역할 동역자들과 필요한 환경과 아버지 하나님 형편도 만들어 주시옵소서. 목요기도 모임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기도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기도의 사명과 열정으로 함께하는 기도 동역자들이 더욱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염 확산으로 인하여 여름 엘티씨 일정을 연기하게 되었습니다. 선하신 길로 인도하셔서 이번 여름 사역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여름 사역으로 제삼십칠 차 온라인 여름 엘티씨와 또 제이십칠 회 온라인 피케이 여름 캠프를 준비해 가려고 합니다. 격상된 방역수칙 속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주여 지혜와 능력을 주시옵소서. 청년 동역자들을 세우고 돕는 학사관과 마음껏 사역할 수 있는 행복한 마을의 캠프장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세워주시기를 오늘도 기도드리옵나이다. 선교를 돕는 후원자들과 후원교회, 후원기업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기도와 재정으로 선교를 돕는 동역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들의 헌신과 섬김을 기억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만이 영광 받아주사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도 기근 속에 허락하신 이삭의 축복으로 채워주시옵소서.
행복한 마을의 선교를 지원하고 동역하는 교회와 기업들을 위해도 기도합니다. 이 귀한 동역을 잘 이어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다음 세대를 세우는 위대한 선교의 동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이름교회, 시냇물교회, 공도사랑교회, 양화진교회, 의정부 예원교회, 대전온누리교회, 시애틀 소망장로교회, 크로스포인트교회, 갈산순복음교회, 등촌제일교회, 충신교회, 행복한마을교회, 드림트리빌리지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시대를 깨우고 하나님께 칭찬받는 교회들과 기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기도의 동역자들과 함께 기도의 자리와 기도의 시간을 이어갑니다. 하나님, 어려운 중에 더욱더 기도의 능력과 힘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고 폭염과 무더위 속에 아버지 하나님 지치는 저희들을 다시금 아버지 하나님 새 힘과 주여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능력으로 아버지 하나님 기도에 게을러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사역과 사명에 아버지 하나님 지치지 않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감염 확산으로 인하여 모든 것이 제한되고 있사오니 이 위기를 다시금 기회로 바꾸게 하여 주시옵고 선하신 주님의 뜻을 믿사오니 주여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상황과 형편들을 아버지 하나님 뜻 가운데서 넉넉히 감당하며 이겨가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기도로 중보하는 동역자들 모두에게 하나님만이 주시는 은혜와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행복한 마을의 대장 되시고 기도하는 우리 모든 이들의 구원자 되시고 인도자, 인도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